안녕하세요. 습관 17일차 노가리샘 정스런입니다. 오늘 들은 영상은 이 책의 저자입니다. 김민식 PD님. 네. 이분의 세바시 강연을 듣는데요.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쓰는 것 자체가 나의 괴로움을 치유해 주었다. 나는 힘들 때마다 글을 썼다. 그리고 매일 썼다. 이렇게 하셨는데요. 공감했습니다. 저도 책을 쓰면서 그때의 그 상황으로 돌아갔어요. 내가 아이들을 몰아세웠을 때, 그리고 내가 내 편의를 위해서 딸에게 화내고 못되게 했을 때, 그리고 엄마한테 미운 말을 하고 쏘아 붙였을 때, 그런 꼭지들을 쓰면서 아, 엄마가 이랬겠구나. 설이가 이런 마음이 있었을 것 같다. 혹은 아이들은 참 기댈 데 없는 애들인데 내가 참 나조차도 못 품었구나. 사랑받으면서 각자의 삶을 되게 즐겁게 살 우리 각자의 한 사람들인데 엉겨서 한 곳에서 모여 살다 보니 서로한테 참 의도치 않게 상처도 주고 아픔도 받고 사는구나. 그런데 나는 여기서 아픔을 받고 저쪽에서 치유를 받을 수도 있고, 내가 이 사람한테 상처를 받았지만 저기 가서 또 다른 사람을 품을 수도 있고, 이런 거를 글 쓰면서 계속 느꼈어요. 그게 나에게 치유의 과정이 아니었을까 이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공감했고요. 그리고 이 책 제목을 보면요. 7년을 매일같이 쓰면서 시작된 능동태 라이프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분 강의를 들으면서 느낀 것은 정말 긴 시간 자신이 해온 것이 있구나. 그런 사람은 말할 것이 있다. 그리고 그가 말하는 것에는 힘이 있고 그리고 공감이 된다. 이걸 느꼈어요. 그러니까 뭘 해야 된다, 이것은 무엇이다, 이런 정의를 내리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해보니 이렇게 변했다. 이것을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의 내가 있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강연자가 갖고 있는 에피소드는 그 사람의 삶이고 그 사람의 노력의 흔적들이다. 훈장이다. 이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저랑 되게 공통점을 많이 발견했어요. 영어를 통째로 외워봤니? 이런 책도 쓰셨는데 영어를 되게 좋아하시고 꾸준히 함께 했다는 거, 그리고 매일 글을 쓴다는 거, 그리고 실제 직업과 그리고 지금 하는 일이 다르면서 여러 개라는 거. 작가도 하셨다가 PD도 하셨다가 블로거도 하셨다가 뭐도 하셨다가 하시잖아요. 저도 약간 그런 게 비슷하더라고요. 실은 밖에 날씨도 되게 좋고 신랑하고 드라이브 하면서 커피숍 가서 좀 얘기도 나누고 싶은 그런 마음이었는데요. 일단 영상을 찍기 시작해야 오늘 완수를 할 것 같아서 찍었습니다. 조금 이따가 독서하고 영어하고 오겠습니다.
오늘 읽은 책은 책 먹는 법 이어서 읽었습니다. 세 부분 이야기 해드릴게요. 책을 읽으면서 책 속에서 나의 삶을 들여다보고 그리고 내 삶에서 책에서 만난 주인공을 떠올려 보는 것이 중요하대요. 이 책에서는 소크라테스 이야기를 했는데요. 소크라테스에 관련된 책을 읽으면서는 그걸 읽으면서 나의 삶을 거기다 입혀보는 거고요. 그리고 내가 대단히 힘든 때, 나의 삶에 문제가 생겼을 때 과연 소크라테스라면 어떻게 했을까? 이게 정말 진정한 내 삶을 위한 책 읽기가 아닐까? 라는 생각이 요거 읽으면서 들었고요. 그리고 책은 그냥 어떤 독서 리스트를 완성하기 위해서 혹은 유명하니까 그거를 나도 읽어야 된다라는 생각에서 읽는 것이 아니랍니다. 그렇죠. 근데 우린 가끔 그렇게 하기도 하는 것 같아요. 자기 성찰이 중요한 목적이 되어야 하고, 그리고 책을 하면서 질문을 할수록, 그리고 내 삶의 문제를 해결해내는 방식으로 책에서 탈출구나 실마리를 찾는다면 책에서 만난 문장의 무게가 상당히 커질 것이다. 그리고 생각이 깊어질 것이다 했습니다. 그런데 책을 빨리빨리 읽어야 돼 라는 생각으로 읽을 때는요, 그냥 모호하게 정말 문자를 읽었다? 대강대강 그런 느낌인데요. 한 문장 한 문장 씹듯이 받아내듯이 마음에 새기듯이 읽기 시작하면 와, 사사로운 문장이 없어요. 가벼운 문장이 없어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 밑줄인 것 같고 다 의미 있게 다가오는 것 같더라고요. 요즘 특히 느낍니다. 책을 읽으면서요.
그리고 책을 쓴다는 것은, 글을 쓴다는 것은 세상에 새로운 파장을 일으키는 일이래요. 이 표현 되게 좋더라고요. 어떤 사람들은 선한 영향력을 미친다. 나의 이야기를 전한다 이렇게 했는데 나의 생각, 나의 가치, 신념으로 인해서 새로운 파장, 새로운 에너지, 새로운 흐름을 이 세상에 전달하는 일이라는 것이 와, 좋다. 이 표현 좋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41유닛부터요. The situation is serious. Something must be done before it's too late. A mystery is something that can't be explained. The music was very loud and could be heard from far away. A new supermarket is going to be built next year. Please go away. I want to be left alone. I haven't received the letter yet. It might have been sent to the wrong address. If you had locked the car, it wouldn't have been stolen. There were some problems at first, but they seem to have been solved. 일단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생각을 했어요. 제 삶에서 이 세 가지 습관, 행복 습관, 그러니까 책 읽기, 강의 듣고 나의 강의안 만들기, 영어 읽기가 어느 정도 정복이 되고 나면요, 새로운 세 가지를 하나 또 도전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이 세 가지를 하다 보니까 저의 평생 습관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생각보다 어렵지 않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다음번은 제가 정말 시도하고 실패하고 시도하고 실패했던 세 가지 분야에 대한 습관 들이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거 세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하나는 건강한 식습관. 그러니까 조금 다시 얘기하면 매력적인 몸매 만들기, 다이어트 <laughs> 정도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요. 사진을 찍으려고요. 가장 작은 행동으로 그때그때 먹었던 것을 하루에 사진을 다 찍어서 그것을 하나로 전체 한 장 사진으로 이렇게 싹 스크랩을 해놓고 이렇게 살펴보려고요. 그럼 뭔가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또 실패했던 게 뭐냐면 술, 맥주 끊는 거요. <laughs> 그건 뭘로 해도 안 돼. 보상이나 뭐 이런 걸 해도 안 되고 신호를 바꿔도 안 되고 정말 실패 많이 한 건데요. 일단 저를 되돌아보는 계기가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맥주 끊는 거에 성공을 한다면. 그래서 맥주 끊기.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요. 집안을 깔끔하게 정돈하는 거예요. 약간 미니멀리스트랑 조금 비슷한 개념으로 집안 정리하고 환경을 정돈하고 그다음에 내 삶을 약간 시스템화하는 거, 그것을 습관으로 들여보려고 해요. 아, 지금 좀 마음이 급해서 정신이 없네요. 네, 18일차에 뵙겠습니다. 빠빠이. 저녁 맛있게 드세요.